자, 유형 11번. 자, 꼭지점 좌표가 요거인 포물선을 어떻게 놓을 수 있어요? 자, y는 ax제곱. 자, 꼭지점이 0,0일 때 이렇게 놓는데, 만약에 꼭지점 좌표가 주어진다면 0, q가 되기 위해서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y가 q가 되도록 플러스 q를 해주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까? 그 꼭지점과 지나는 점요 두 개를 이용해서 보겠습니다. 자, y는 ax제곱에, 자, 이게 0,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5로 놓고 시작할 수가 있고, 맞지? 그럼 여기서 보면 이 두 개가 후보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자, 3, 13을 지나니까 13 놓고 3을 넣으면은 9a 마이너스 5. 자, 그러면 이 5를 갖다가 지우면 왼쪽으로 가갖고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가 되니까 요건 18이 되고, 그럼 a가 뭐라는 거야? A가 2가 나오게 됩니다. 맞죠? 그럼 a가 2가 되는 거 찾으면 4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919번. 자, 꼭지점 좌표가 이것이다. 그럼 벌써 여기로부터 y는 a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놓고, 그러니까 0일 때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됐고, 얘를 이제 지난다. 그러면 식을 찾아야지. 마이너스 3 놓고, 자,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자, 정리하면은 이거 마이너스 2. 그럼 a가 어떻게 돼요? 2분의 1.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맞죠? 그럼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위에 점이 아닌 것은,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서 등식이 되냐 안 되냐 이걸 보면 되는 거지. 자, 1번 봐봐. 대충 마이너스 3 넣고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여기 4 집어넣고 마이너스 1. 어때? 여기 2가 되니까 맞잖아, 그치? 요거는 이제 그래프 위에 점이 맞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고 마이너스 2분의 1에 여기 1이 들어가고 마이너스 1. 그럼 어때? 이건 안 되는 거잖아, 일단. 정수와 정수가 아닌 거니까. 안 되니까 우리가 찾는 거 이렇게. 나머지는 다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920번. 자, 일단 꼭지점부터 찾읍시다. 자, y는 ax제곱에 마이너스 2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 점은 3,1로 해석해서 자, 1 집어넣고, 자, 3을 집어넣으면은 9a, 그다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그럼 얘를 정리시키면은 여기 3이 되고, 자, a는 어떻게 됩니까? A는 자, 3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식을 완성시키면은 3분의 1에 x제곱에 마이너스 2가 된다. 자, 이렇게 우리가 찾을 거를 이렇게 정리해 놓고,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3. 이 얘기는 뭐냐면 y 대신에 fx로 쓸 수가 있다. 이 사실을 이용을 해서 이제 각각의 식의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3분의 1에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9가 되고 마이너스 2. 그럼 3 빼기 이거니까 1 이렇게 되고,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돼? 자, 일단 3분의 1에 여기 이제 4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3분의 4에 마이너스 6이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양변에 이제 3을 곱해주면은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되고 요건 이제 1이 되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2, 즉 마이너스 1로 계산이 정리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다음 유형으로 가겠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꼭지점이, 요거는 꼭지점이 0,0인데 얘는 자, x가 p일 때 y가 0이다. 자, 꼭지점이 0,0에서 이렇게 변하니까 x방향으로 p만큼 이동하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꼭지점 파악하고 거기로부터 축을 그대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그래프 자체가 원래 이제 여기 있던 것이 이렇게 꼭지점이 이동함에 따라 축의 이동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921번. 자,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 요거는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2 집어넣었을 때 0이 된다는 소리야. 이해됐지? 자, 축의 방정식은 x는 그대로 마이너스 2라는 소리다. 이해됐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자, a는 그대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에 b 대신에 0 집어넣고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c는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4로 정리가 된다. 됐나요? 그 다음에 922번. 자, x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 자, y는 마이너스 4 놓고 x의 제곱 놓고 마이너스 3만큼 이동이니까 결국 어떻게 됐다는 거야? 0,0에서 꼭지점이 어떻게 됐다? 마이너스 3,0으로 됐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마이너스 3 집어넣었을 때 이제 여기가 0이 되도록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근데 그 녀석이 얘를 지난다. 자, 이렇게 이제 묶을 수가 있는 거죠. y에다 k 집어넣고 마이너스 4에다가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여기 이제 4가 돼가지고 요거는 마이너스 16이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맞죠? 그다음에 923번 다음의 그래프. 자, 이거는 뭐야? 4분의 1의 x제곱이랑 형태가 똑같아. 그러니까 아볼이어야 되니까 얘네들은 다 제외가 되는 거지. 이해됐죠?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된다? 꼭지의 좌표가 어떻게 돼요? 2 집어넣었을 때 0이 된다. 그럼 이거 아니고 이것도 0 집어넣었을 때 이거니까, 그치? 말도 안 되고, 자, 2번이 된다. 됐나요? 그 다음에 24번. 자, 그래프를 X방향으로 요거만큼 평행이동시킨 꼭지점 좌표가 얘다. 자, 얘기했잖아, 그치? 0,0이야. 이게 이동을 시켰어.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A, 0이 되는데 그게 뭐래? 얘라는 거야. 그러면 그 얘기가 뭐냐? A는 마이너스 1이었다 라는 의미고, 그러면 잘 봐.
여기서 y는 자, 마이너스 5분의 1, 그 다음에 이제 제곱 형태. 자, 꼭지점이 이게 됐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0이 되게끔 바꿔주고, 이 녀석이 이제 누굴 지난다? 요거를 지나게 된다. 이해됐죠? 그럼 대입을 해서 이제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됐니? y에다 b 집어넣고 마이너스 5분의 1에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5, 5, 25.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5가 된다. 이해됐죠? 그래서 두 개를 이제 더하면은 마이너스 1 더하기 그다음에 마이너스 5가 되니까 마이너스 6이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